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뜻과 때, 하나님과 뜻과 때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라는 찬양의 제목이 있습니다. 제가 새벽이라서 불러드리긴 좀 힘들고요. 우리 내일 열린 예배 찬양 때 꼭 오셔서 우리 함께 이 찬양 부를 텐데 그때 우리 함께 하나님께 고백을 올려드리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 제가 이 찬양을 가져온 이유는요, 이 찬양의 가사가 정말 귀하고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가사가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잠시 읊어드리겠습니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이런 고백입니다. 찬양으로 부르면 더 귀한 고백인데 부르지 못해 아쉽습니다. 자, 우리 내일 꼭 오시길 바랍니다. 자, 근데 이 멋진 신앙의 고백이 왜 멋있는가 하니, 고단한 인생길에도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를 보겠다는 의지가 있고 주님의 뜻을 구하겠다는 가사가 있는데, 정말 이 가사가요, 우리의 고단한 인생길을 봤을 때 우리가 그냥 그 고단한 인생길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길 바라는 그런 의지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예레미야가 이 찬양의 가사를 품지 않았을까, 정말 이러한 가사처럼 살아가지 않았을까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주일 말씀 가운데 예루살렘 도성이 멸망을 하고 그토록 목 놓아 항복하라고 권면했지만 듣지 않았던 시드기야는요, 처참한 말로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회개하지 않았던 귀족들도 모두 다 죽임을 당하게 되었죠. 예레미야 자신은 어떻습니까? 이 느부갓네살의 왕의 명령에 따라서 석방을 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석방을, 그런 자유를 얻게 되었죠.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요, 혼란 중에 또다시 잡혀 들어가 사슬로 결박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는 모습을 또한 보게 됩니다.
제가 사역을 하면서 가장 보람이 되는 순간이 언제였는가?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언제 보람이 됐는가 생각을 해보거니 말씀을 전했을 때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분들을 만났을 때 굉장히 보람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사역을 하는 많은 목회자들이 그때 가장 큰 보람을 얻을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말씀드리자면 말씀을 아무리 전해도 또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많은 사역과 행사와 프로그램을 한다 할지라도 그 말씀의 삶으로 변화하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면 보람이 아니라 굉장히 고단하고 회의감이 들고 지치기 마련이라는 것이죠. 예레미야가 한두 번 외쳤습니까? 아니죠. 제가 올 7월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전했는데 저뿐만이 아니라 담임 목사님, 서재 목사님 계속 말한 이 설교하는 가운데 예레미야는 끊임없이 외치고 있었습니다. 수십 번 같은 메시지를 외쳐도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았고 끔찍한 말로를 당하는 것을 보면서 예레미야가 어떤 기분이었겠습니까? 고단함을 겪었다는 것이죠. 고단함이 무엇입니까? 제가 찾아보니까 지쳤다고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의미가 지쳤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끊임없이 외쳤지만, 그렇게 날마다 외쳤지만 변하지 않는 저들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지쳤고 시드기야에게 그렇게 외쳤건만 그가 따르지 않아서 결국 두 눈이 뽑히는 지경까지 이르렀던 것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참 회의감이 들고 지쳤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그럼에도 예레미야는 포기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오늘 본문의 모든 것이 끝난 시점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오늘 여러분이 오늘 말씀 속에서 이런 예레미야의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레미야가 외쳐서 많은 것이 바뀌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이 선지자의 길을 걸어갔던 예레미야, 그리고 오늘 말씀 하반절에 나오는 이 와중에도 여전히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는 자들 속에서 그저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을 알기를 간구하며 살아가시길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로 오늘 말씀 우리 함께 나눠볼 텐데, 하나님과 뜻과 때, 첫 번째로 하나님과 뜻과 때를 기다렸던 예레미야입니다. 오늘 말씀 1절을 다시 한번 보면요. 사령관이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겨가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 풀려난 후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예레미야도 다른 포로들과 함께 사슬로 묶여서 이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모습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되죠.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39장, 우리 앞전 말씀이죠. 39장 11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요, 이미 예레미야는 이 느부갓네살의 명령에 의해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 뜰에서 이 자유를 얻게 되었죠. 근데 예루살렘에 있었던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이 혼돈의 상황 가운데 아마도 그 많은 여파와 무리 가운데 휩쓸려서 예레미야도 함께 포로로 잡혀갔을 것이다. 그렇게 보는 많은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물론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된 바는 없지만 그렇게 또다시 예레미야는 이 바벨론에 가는 이 포로의 행렬에 함께 참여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 억울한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가서, 아니 내가 풀려났는데 이 느부갓네살의 은혜를 받아서 그 왕의 은혜를 받아서 풀려났는데 왜 또 잡아가십니까? 라며 가서 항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왕의 은혜를 입었던 예레미야였기에 충분히 자신의 옥죄에 있는 그런 바벨론의 군사들에게 가서 내가 지금 풀려났는데 왜 또 잡아가느냐라고 따질 수도 있었겠지만 오늘 예레미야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자신의 도구로 사용하셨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이 상황을 하나님의 뜻으로 여긴 것입니다. 그렇게 그는 항변하지 않고 그저 바벨론에 가는 그 포로의 길 가운데 자신의 몸을 맡겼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모습을 그대로 지켜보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바벨론으로 가지 않으셨고, 바벨론으로 가게 하지 않으셨고, 다시금 예레미야를 찾아오셔서 사령관 느부사라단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자유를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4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을 사슬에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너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하지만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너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그러니까 이 느부사라단을 통하여서 이 자유를 선포하는데 이 예레미야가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 둔 거예요. 너가 만약에 바벨론으로 가고자 한다면 바벨론에서 내가 너를 선대하겠다. 바벨론에서 너는 포로로 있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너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선대하겠다. 하지만 그것을 좋게 여기지 아니하거든 온 땅이 너의 앞에 있으니 너가 가고 싶은 대로 가거라. 얼마나 이 포로로 잡혀가던 결박되어 있던 예레미야에게 얼마나 큰 자유의 선포였을까요?
근데 이때 예레미야는 어떠한 선택을 하는가 하니 6절에 기록된 것과 같이 이 미스바, 예루살렘의 북쪽에 8마일 정도 되는 그 거리에 있는 이 미스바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도 느부사라단도 왜 이렇게 예레미야를 선대했습니까? 이 바벨론의 왕과 이 고위관직이었던 이 느부사라단도 예레미야가 외쳤던 소리들을 모두 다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 말은 무엇인가 하니 유다 입장에서 보면, 이 유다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 예레미야가 그렇게 끊임없이 바벨론에게 항복하라고 외쳤던 그 예레미야가 매국노처럼 보였을 것이고 바벨론의 앞잡이로 여겨졌을 것인데, 반대로 바벨론의 입장에서는 그런 예레미야가 친바벨론자요 그들의 수하로서 여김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느부갓네살 왕도 그의 소식을 접하게 되고 예레미야를 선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예레미야가 매국노였습니까? 반대로 친바벨론자였습니까? 그 어느 것도 아니었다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매국노도 아니었고 앞잡이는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예레미야는 친바벨론자도 그들의 수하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을 뿐 그는 그의 누구의 편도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에게 가장 큰 소원이 있었다면 그것은 평안함과 안전함을 얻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즉 이 유다가 바벨론에 항복하여 안전만 하면 된다? 그것이 예레미야의 소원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예레미야의 가장 큰 소원이 무엇이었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이 온 유다 백성이 엎드려서 순종을 하고 다시금 이 나라가 회복되는 것이 예레미야의 소원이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때를 분명하게 아는 선지자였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에 보면 이런 예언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런 예언을 이 백성들에게 선포를 하죠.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때를 알고 있었고 이 약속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회복될 그날을, 그리고 그 때를 기다리기 위하여서 바벨론에서 선대하겠다던 그 느부사라단의 말에도 불구하고 그 안락한 삶을 뒤로하고 다시금 미스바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4장 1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래서 믿음이라는 단어로 이 πιστεύετε, 이 원어로 보면 πίστις라는 헬라어가 사용이 됩니다. 근데 이 πίστις라는 단어가요, 분명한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뜻은요, 신실함과 충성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 뜻은 트러스트, 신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신실함과 충성됨, 또 신뢰라는 그런 의미의 그런 믿음을 보여주신 가장 큰 본이 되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죽으심으로 보여주신 그의 신실함과 하나님을 향한 충성을 보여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πίστις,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믿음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요, 단순히 우리 머릿속으로 아는 그런 인실론적인 그런 믿음이 아니라 나의 삶을 하나님께 던져드리는 트러스트, 신뢰의 믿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예레미야가 그러한 하나님을 향한 신뢰, 하나님과의 뜻과 때에 그것을 믿는 그 믿음의 신뢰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에 가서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고 다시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미스바로 돌아오는 그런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또다시 포로로 결박되었지만 그마저도 하나님의 주권으로 여기며 항변하지 않았던 예레미야. 바벨론으로 함께 가면 그를 선대하겠다는 느부사라단의 말에도 굴하지 않고 회복될 유다의 약속을 믿고 다시 돌아오는 모습을 보였던 예레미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때를 전적으로 신뢰하며 살아갔던 믿음의 선지자 예레미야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뭐라고 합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국노라고 손가락질하고 때론 친바벨론자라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를 어떠한 가면을 씌우며 어떠한 또 이상한 말들로 우리를 손가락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러한 사람들의 평가보다, 그런 휩쓸림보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뜻과 때를 내가 전적으로 믿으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 안에 끊임없이 되물으시고 그것을 더욱 중요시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렇지 못한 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자신의 뜻만을 생각하며 살아갔던 자, 이스마엘이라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7절의 말씀입니다. 들에 있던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자, 오늘 앞절의 말씀에서 예레미야가 자유를 얻게 되고 이 하반절의 말씀에서는요, 이 그다랴와 이스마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가장 먼저 이 남유다는요, 아히감의 아들 이 그다랴가 위임을 받아서 이 총독으로서 이 땅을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요, 바벨론이 예루살렘으로 침공했을 때 모압과 암몬, 에돔 밖으로 이 피신해 있었던 많은 자들도 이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들 중에는 유다 군사들뿐만 아니라 군대 장관들도 있었고 방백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시 돌아오게 되었을 때 그다랴는요, 9절에서와 같이 분명하게 바벨론을 섬기라는 말을 전하게 됩니다. 감사하게도 이 그다랴가 그렇게 통치하는 가운데 이 황폐해진 이 남유다의 땅이 평정을 다시금 되찾게 되었고, 포도주도 여름과일도 다시 나게 되는, 또 이제 재건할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가지게 되는 그런 나날을 다시 한번 우리가 되찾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안정이 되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뒤에서는요, 여전히 또 다른 음모가 도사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음모가 무엇인가 하니 이스마엘의 이 그다랴를 향한 암살의 계획이었다는 것이죠. 이스마엘이 누구였는가 하니 다윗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는 왕족이었던 것이죠. 그런 그가요, 오늘 말씀에 보면 암몬의 왕 바알리스의 사주를 받아서 그다랴를 죽이고자 하는 계획을 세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뿐만이 아니라 암몬의 사주를 받았기 때문만이 아니라 왕족이었던 이스마엘은 다윗의 후손이 아닌 그다랴의 행보, 다윗의 후손도 아니면서 이 이스라엘 남유다의 땅을 통치하는 그가 아마 보기 불편했기 때문에, 불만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또 그 와중에는 이 친바벨론의 그다랴를 죽임으로써 바벨론에 항거하는 모습을 여전히 보이고자 했던 이 이스마엘의 행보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가 이스마엘이 아주 크게 간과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 간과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서 유다가 멸망했던 의미를 그는 여전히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죄악을 지은 그 죄악이 심판을 당한 것인데 이스마엘은 그것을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바벨론에게 항거하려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의 행동은 유다 민족이 볼 때는 모르겠습니다. 영웅처럼 보였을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볼 때는 여전히 회개하지 못하는 그냥 죄인 중 한 명일 뿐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죄인일 뿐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바벨론에 순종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도 끊임없이 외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요, 하나님이 세우신 많은 리더자들이 있습니다. 그 리더자들에게 잘 보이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 좋지요. 하지만 관계라는 것은요, 언제 어디서 틀어질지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요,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넘어서 그 리더자를 세우시고 그 리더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행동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마엘은 다윗의 후손일지언정 왕족일지언정 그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어리석고 하나님의 한탄을 자아내는 행동을 하는 철부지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5만 번 응답을 받았던 이 목사님이 있습니다. 잘 아시는 우리 조지 밀러 목사님이 있죠. 이 조지 밀러 목사님의 기도에는 원칙이 있다고 합니다. 그 원칙이 무엇인가 하니, 하나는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도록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무엇인가? 한 가지는 끈기 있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도록 기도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때를 끈기 있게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만으로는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레미야도 이스마엘도 예루살렘의 회복을 굉장히 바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인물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고 그 때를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이스마엘을 보십시오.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뜻을, 그 뜻을 여전히 깨닫지 못했고 심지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해서 자신이 심판하고자 그달아를 죽일 계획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행동하는 것만이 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지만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행동하는 것 또한 죄악이 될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던 찬양의 가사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이 마지막 찬양의 가사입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를 보는데 그때 내 삶의 시간 속에서 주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이요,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나의 뜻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우리가 귀 기울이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원합니다. 그 뜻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우리가 또 한번 그 때를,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그 때를 겸손하게 기다리며 우리가 바벨론으로 가서 안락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고단하지만 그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며 살아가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것을 놓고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